안녕하세요. 애터미 이연옥입니다. 오늘은 애터미 내일 더 가득한 비오틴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한국인 열 명 중에서 아홉 명이 부족한 영양소가 비오틴이라고 하고요. 어, 비오틴은 체내 합성이 잘 안되기 때문에 식품을 통해서 자연적인 섭취를 하기에는 비오틴이 너무 부족하다고 합니다. 그렇다면은 외부에서 건강기능식품을 통해서 반드시 섭취를 해야 되는 영양소라고 할 수 있겠죠. 다이어트를 하다 보면은 우리 머리카락이 이렇게 푸석푸석해지고, 그리고 탈모 증세 일어나고, 그리고 네일 하고 나면은 손톱이 얇아져서 이렇게 잘 찢어지고 깨지고 하시는 분들, 그리고 입술 잘 터지고 잘 갈라지고 하시는 분들 모두 비오틴이 부족해서 일어나는 증상들이라고 하거든요. 이런 분들 집중해서 잘 들으셔야 되겠죠. 그러면은 왜 애터미 비오틴인가 한번 고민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애터미 비오틴은 원료부터 프랑스 디엠에스사 원료를 엄격한 기준을 통과한 그 원료를 선택을 했고요. 그리고 그 할랄 인증이라든지 코셔 인증을 통해서 엄격하게 관리까지 하고 있는, 믿을 수 있는, 믿고 먹을 수 있는 애터미 비오틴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어, 나는 건강기능식품을 여러 가지를 챙겨 먹고 있는데 늘 기력이 없어. 어, 잘 챙겨 먹고 있는데 왜 모발이 자꾸 퍼석퍼석하지? 왜 입술이 터지지? 왜 내 손톱이 자꾸 깨지지? 하시는 분들, 비오틴이 부족해서 그런 거라고 합니다. 건강기능식품 챙겨 먹을 때 애터미 내일 더 가득한 비오틴도 같이 섭취를 해보시길 바랍니다. 그럼 이제 애터미 비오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<laughs> 그리고 이렇게 어, 자, 애터미 내일 더 가득한 비오틴은 이렇게 한쪽은 블랙, 한쪽은 화이트 이렇게 정으로 되어 있고요. 오래땡 과자처럼 생겼죠. 자, 요 한 알에 우리 하루 기준치 비오틴이, 비오틴이 다 들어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애터미 비오틴은 한 통에 육십 알이, 육십 정이 들어있어요. 그럼 하루에 한 알을 먹으면 되니까 요 한 통으로 두 달을 먹을 수 있는 거죠. 그러면 가격은 어떨까요? 가격은 애터미 늘 절대 명품, 절대 가격이잖아요. 두 달분이 이만 삼천 원. 선택하셔야 되겠죠? 자, 애터미 내일 더 가득한 비오틴 꼭 선택하셔서 드셔보시기 바랍니다. 건강 챙기세요. 감사합니다.